깨어있는 마음, 천고의 지혜를 찾아서 무량리를 주머니 깊숙이 접어넣고 부력을 잃고 뜬 물고기처럼 무심히 시간을 강에 빠뜨리고 느릿느릿 걷고 걷는다. 노향림 시인의 무량리 일부입니다. 무량, 헤아릴 수 없이 많음을 이루는 말, 무한한 그리움, 한 사람, 옛 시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, 한가하고 잠잠하고 화평한 세계를 향한 그 그리움, 욕심이 지나치지 않고 억지를 쓰지 않으며 서로를 꺼리지 않고 은은하게 평화로운 마음을 찾아 나선다. 내 마음속에 무량리 같은 오대산 상원사 그리고 월정사, 오대산이 품은 사찰 상원사 문수보살님을 통하여 천고의 지혜, 깨어있는 마음을 갈구한 조선 세조임금의 가슴에 들어가 보고요. 마음의 달이 아름다운 절 월정사에서 사명대사님이 나라를 지켜낸 선의 기운을 품은 선피를 만났습니다. 가산 이효석, 메밀꽇 필 무렵의 무대, 봉평의 그 메밀밭을 느긋느긋 걸었습니다. 한국전통문화지도사협회의 사찰문화의 아름다움을 찾기 프로젝트를 이끄시는 지종석 교수님께 경의를 표합니다. 오늘 상원사, 월정사 답사에 참여하신 스물여덟 분 나날이 지혜의 길을 찾으소서. 고맙습니다. 동촌재 안주인입니다.